안녕 친구들, 난 잘난고에 다니는 제니라고 해. 블랙핑크 제니냐고? 아니, 난 그냥 제니야. 잘난고등학교 1학년 제니. 오늘은 너희가 고등학생이 되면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해. 어떤 게 가장 궁금해? 뭐? 뭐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너희들이 너무 궁금해하는 게 너무 많은데? 그럼 이 선배가 고등학생이 되면 알아야 할 아주 중요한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줄게. 너희들은 그냥 나만 믿고 따라오면 돼. 재밌는 게임처럼 너희들의 진로 목표를 찾아보는 거야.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 나의 진로를 찾아서 스타트! 앞으로 나랑 2시간 동안 고등학교 1학년 1학기 때 하는 진로 설계 활동을 체험해볼 거야. 첫 번째, 나의 진로 목표를 찾아라. 두 번째, 나의 진로 목표에 맞는 선택 과목을 찾아라야. 어때? 쉽지? 두 가지 미션을 진행하는 동안 자신의 진로 목표도 찾고 진로 목표에 맞게 내가 공부할 선택 과목도 찾아보는 거야. 일반고, 특목고, 특성화고에 모두 똑같이 적용되니까 잘 듣고 따라해봐. 자, 봤지? 이게 이번 시간에 내가 이야기할 내용이야. 처음 들어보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해봤어. 먼저 고교학점제 영상을 보고 계속 이야기해보자.
학교 공부랑 저는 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특히 수학은 진짜 상상도 하기 싫고요. 남들은 뭐 잘 맞는다고 하는데 저랑은 아닌 것 같아요.
전 특히 영어 단어가 왜 이렇게 안 외워지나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영어를 포기해야 하나 걱정스러울 지경이에요. 영어 시간만 되면 잠이 막 몰려와요. 저도 모르게 자고 있더라고요.
수업 시간이 너무 지루해요. 친구들은 괜찮아 보이는데 저만 그런 걸까요? 제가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진지하게 고민도 해봤는데 답을 찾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그러는데 제가 에너지가 많대요. 주위에서는 또 말도 잘한다는 소리도 많이 듣고요. 또 제가 스포츠를 좋아하니까 스포츠 해설이 딱 적성인 것 같아요.
잘하는 거요? 전 드론 날리는 거 재밌더라고요. 친구들은 저를 드론 전문가라고 불러요. 그리고 저는 고장난 기계도 잘 고쳐요. 나중엔 기계공학 분야를 더 공부해보고 싶어요.
전 글 쓰는 것도 자신 있고요. 책 읽는 것도 좋아해요. 또 다른 애들에 비해 역사에 대해 좀 더 많이 하는 편이고 그 내용을 재밌는 이야기로 만들어 보고 싶어요.
전 요즘 스포츠 생활 수업을 듣고 있어요. 오늘 유튜브 활동도 하고 있어요. 나중엔 스포츠 캐스터가 되고 싶어요. 언젠간 진짜 그런 날이 올지도 모르잖아요.
저는 방과 후 동아리 활동으로 드론 날리기도 하는데 정말 재밌어요. 드론 대회도 나가보고 자격증도 따보려고요. 앞으로 이런 과목을 좀 더 공부해보고 싶어요.
저는 학교에서 역사 연구 동아리 시간이 제일 기다려져요. 앞으로 꾸준히 글 쓰는 연습도 해서 사람들에게 역사를 이야기해주는 극작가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젠가 그게 제 꿈이 되지 않을까요?
어때? 이해가 좀 가? 고교학점제를 간단히 정리하자면 우리 친구들이 자신의 진로와 적성에 따라 다양한 과목을 선택하고 이수해서 누적 학점의 기준에 도달하면 고등학교를 졸업할 수 있는 제도를 말해. 대학생 형, 누나, 오빠나 언니 있는 친구 손? 대학 생활을 들어본 친구들은 알 거야. 이게 대학 학점제도와 비슷하지? 내가 배우고 싶은 과목을 내가 직접 선택하고 내가 다니는 학교에서 배울 수 없는 과목은 근처 고등학교 또는 대학교 아니면 인터넷으로 배울 수 있기 때문에 과목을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매우 넓어져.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 소질과 적성에 맞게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거지. 아마 벌써부터 난 전공을 뭐 할 거다, 내 직업은 뭐다 생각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야. 그런 친구들은 진로를 계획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거지. 뿐만 아니라 고교학점제 과정에서 고등학교 1학년 1학기를 고교 진로 디자인 학기라고 불러. 이때는 우리 친구들이 진로 목표에 맞는 과목을 선택할 수 있도록 선생님들께서 많이 도와주실 거야. 미리 걱정은 하지 말고.
나의 진로 목표를 찾아라. 자, 그림만 봐도 딱 감이 오지? 그래, 너희들 워크북 6쪽에 있는 꿈나무야. 이 나무를 채울 아이템은 55쪽을 보면 있어. 다양한 학과 이름 스티커야. 학과 이름을 천천히 살펴보고 마음에 들거나 관심이 가는 학과를 모두 찾아서 꿈나무에 붙여줘. 뭐든 상관없어. 많아도 상관없어. 많다는 건 내가 그만큼 관심이 있다는 증거니까 학과 이름 스티커를 나무에 붙이다 보면 우리 친구들의 진로가 조금씩 보일 거야. 나도 하라고? No no, 이건 너희들의 몫이야. 난 잠시 쉬었다가 올게. 7쪽에 스티커 개수 정리까지 해줘. 자, 시작! 나 제니, 다시 왔어. 나 잠깐 쉰 사이에 너희들 다 완성해놨지? 자, 그러면 색깔별로 분류된 거를 잘 설명할 테니까 따라 적어봐. 빨강은 인문계열, 주황은 사회계열, 노랑은 교육계열, 초록은 공학계열, 파랑은 자연계열, 남색은 의학계열, 보라색은 예체능 계열이야. 개수가 가장 많은 색깔이 너희들이 관심을 가지는 계열이야. 알겠지? 꿈나무에 있는 나무 팻말에도 관심 계열을 적어봐. 자신이 어느 계열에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알았지? 이제부터는 자신이 관심을 두고 있는 계열에 집중해서 활동을 해볼 거야. 각 계열의 특성이 무엇인지 영상으로 한번 같이 볼까? 영상을 보고 퀴즈로 확인할 거니까 집중!
오늘의 주제는 어쩌다 발견한 완벽한 전공학과입니다.
나에게 맞는 학과는 무엇일까? 나는 어느 학과를 가야 하지? 돈을 많이 버는 학과는 어디일까? 국제통상학과를 가고 싶은데 국제통상학과는 무엇을 배우는 학과일까?
전공 선택은 자신의 흥미와 적성을 고려해서 결정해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공 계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공 탐색을 통하여 자신에게 맞는 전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전공 계열은 인문계열, 사회계열, 교육계열, 공학계열, 자연계열, 의학계열, 예체능 계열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이 분류 방식은 한국교육개발원의 표준분류 체계인데 커리어넷, 워크넷도 유사합니다. 그러면 각 계열의 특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문 계열은 두 개의 중분류로 되어 있는데 인문학과 언어문학입니다.
인문학은 역사, 철학, 윤리, 종교 등 인간과 그 문화에 대한 흥미를 다루는 분야로 역사학과, 철학과, 윤리학과, 종교학과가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언어문학은 말과 글을 다루는 어학 및 문학에 대한 흥미를 다루는 분야로 언어학과, 문예창작학과, 국어국문학과, 영어영문학과, 중어중문학과 등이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인문계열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특히 국어, 영어, 사회 과목이 중요하며 독서 동아리나 문학 동아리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회계열은 세 개의 중분류로 되어 있는데 사회과학, 법행정, 경영, 경제입니다. 사회과학은 인간 사회의 문제 및 여러 사회현상에 대한 흥미를 다루는 분야로 사회학과, 사회복지학과, 신문방송학과, 문헌정보학과, 심리학과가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법행정은 법, 행정, 정치, 외교에 대한 흥미를 다루는 분야로 법학과, 행정학과, 정치외교학과, 국제학과 등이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경영경제는 금융, 무역, 경영 등 인간의 경제활동에 대한 흥미를 다루는 분야로 경영학과, 경제학과, 회계학과, 세무학과, 국제통상학과 등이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사회과학, 법행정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특히 국어, 사회 과목이 중요하며 사회문제 연구 동아리나 토론 동아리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경영경제는 특히 영어, 수학 과목이 중요하며 경제 동아리, 학생회 활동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교육계열은 두 개의 중분류로 되어 있는데 교육 일반, 유초중등 교육입니다. 교육 일반은 교육활동과 그에 관련된 제반 현상에 대한 흥미를 다루는 분야로 교육학과, 교육공학과, 평생교육학과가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유초중등 교육은 유아, 초등, 중등, 특수교육에 대한 흥미를 다루는 분야로 유아교육과, 초등교육과, 국어교육과, 수학교육과, 특수교육과 등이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교육계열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특히 학업 성적이 중요하며 교육 동아리나 봉사 동아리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공학 계열은 건설, 기계, 전기, 전자, 컴퓨터, 재료, 화공 고분자 에너지, 산업안전 등 6개의 중분류로 되어 있는데 과학 지식의 활용에 대한 흥미를 다루는 분야입니다. 건설은 건축학과, 건축공학과, 토목공학과, 도시공학과, 환경공학과 등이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기계는 기계공학과, 조선해양공학과, 항공우주공학과, 자동차공학과 등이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전기전자 컴퓨터는 전기전자공학과, 정보통신공학과, 컴퓨터공학과 등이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재료는 금속공학과, 반도체공학과, 신소재공학과, 재료공학과 등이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화공 고분자 에너지는 화학공학과, 에너지공학과, 생명공학과, 섬유공학과 등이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산업안전은 산업공학과, 안전공학과, 방재공학과 등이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공학계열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특히 수학, 과학 과목이 중요하며 과학 동아리나 수학 동아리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연과학 계열은 4개의 중분류로 되어 있는데 농림수산, 생물화학, 환경, 생활과학, 수학, 물리, 천문, 지리입니다. 농림수산은 농림 및 수산에 대한 흥미를 다루는 분야로 산림학과, 축산학과, 원예학과, 식품가공학과 등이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생물화학 환경은 화학, 생물체 및 생명현상에 대한 흥미를 다루는 분야로 생물학과, 생명과학과, 화학과, 환경학과 등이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생활과학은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인간의 여러 활동에 대한 흥미를 다루는 분야로 식품영양학과, 조리학과, 의류학과, 주거학과 등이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수학, 물리, 천문, 지리는 수리적 현상 및 자연현상의 질서와 법칙에 대한 흥미를 다루는 분야로 수학과, 물리학과, 해양학과, 천문기상학과, 통계학과 등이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자연과학 계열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특히 수학, 과학 과목이 중요하며 과학 동아리나 환경 동아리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의학 계열은 두 개의 중분류로 되어 있는데 의학, 간호보건입니다. 의학은 인체에 관한 연구와 질병에 대한 흥미를 다루는 분야로 의예과, 치의예과, 한의예과, 수의예과, 약학과, 한약학과 등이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간호보건은 질병 예방과 건강유지 증진 회복에 대한 흥미를 다루는 분야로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 응급구조학과, 임상병리과, 방사선과 등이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의학 계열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특히 수학, 생물, 영어 과목이 중요하며 생물화학 동아리나 보건 동아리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체능 계열은 4개의 중분류로 되어 있는데 음악, 미술, 체육, 연극, 영화입니다. 음악은 작곡, 연주 등 음악 분야에 대한 흥미를 다루는 분야로 관현악, 성악, 피아노, 실용음악과, 국악과 등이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미술은 공예, 디자인, 장식 등 미술 분야에 대한 흥미를 다루는 분야로 서양화, 조소, 한국화, 산업디자인학과, 미술교육과 등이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체육은 운동 스포츠에 대한 흥미를 다루는 분야로 체육교육과, 생활체육학과, 스포츠과학과, 건강관리학과 등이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연극영화는 연극영화에 대한 흥미를 다루는 분야로 연극영화학과, 공연예술학과, 방송연예학과, 뮤지컬학과 등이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예체능 계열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특히 국어, 영어, 예체능 과목이 중요하며 예체능 동아리 활동이나 실기 능력을 갖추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잘 봤지? 그럼 지금부터 퀴즈쇼! 계열을 설명하는 제시어를 보고 어떤 계열인지 맞춰보는 거야.
어때? 이제 좀 계열에 대한 이해가 돼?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야. 지금까지 활동한 것 가지고 너희들의 진로 목표를 정리해볼까? 그럼 워크북 8쪽에서 16쪽까지 각 계열에 대한 안내 자료가 있으니까 한 번 더 자세히 보고 관심 가는 계열, 분야, 학과, 직업을 정리해보자고. 지금 정한 것이 절대적인 것은 아니야. 그래도 고민하고 적어보는 것만으로도 너의 진로를 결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봐. 구체적인 학과를 정하지 못하겠다면 계열만이라도 정해보자. 다음 시간 활동하는 데 계열 선택은 꼭 필요하니까 계열 선택만은 꼭 해보길 바래. 다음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 진로 목표에 맞는 선택 과목들을 한번 찾아볼 거야. 다음 시간도 기대해줘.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 안녕.